사후 세계에 대한 궁금증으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계속 건드리는 다섯 명의 의대생들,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높아지며 신기한 체험을 하지만 그와 동시에 어둠의 그늘도 이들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사후 세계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의대생 코트니는 오늘따라 공부에 스트레스 받아하는 동급생 소피아를 달래줍니다. What is it? What's wrong? I cannot absorb any more terminology. I have like a rash on my arm. I can't sleep. We just work and and compete. Who's the fastest to make a Diagnosis of Bell's palsy. Kurt, you're gonna be such a good doctor. 훌륭한 의사가 되기 위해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실습하지만 역시나 전문의사가 되는 길은 상당히 험난했죠 그 중에서도 똑똑하지만 한편으론 독특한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코트니는 그날 저녁 애매한 말로 제이미를 꼬십니다 그리고 소피아와는 미리 약속한 듯 비상시에만 사용할 수 있는 병동으로 몰래 데리고 들어가죠 Come on, we don't have time. 청소부와 관리인이 오가는 시간을 미리 체크해놓고 이쪽 병동의 장비까지 조사하며 뭔가 계획을 가지고 있는 코튼이 이 병동은 이 병동에서 죽은 환자들의 포스트 모델 스캔입니다 알고 보니 계속 관심을 가지고 조사하고 있 a l l y document what? I mean, you would b 이 the world's f 자기를 일시적으로 죽이고, 일분이 경과하면 다시 살려달라는 막중한 책임을 부여하고, 무조건 자기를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동참하기로 합니다. Okay. We're really doing this. Clear! 이 w e 정말 심장이 멈춰버린 코트니와 영혼이 육체와 분리되듯 보여지는 현상들. 200. Wait! Clear! 1분이 지나고 다시 살리고 려할 때, 긴장해서 인지, 순서가 생각이 안 나고, 다급하게 동료 레이게, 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Oh, oh, I... What the fuck? As soon as Jamie and I get y o u a heartbeat, however f l u r r y you put those paddles on her and hit her full power. Come on, Cole. m She's hypoxic. We need to eat. 실전에좀더 강했던 레이는 능숙하고 빠르게 상황을 대처하고 코튼이 를 겨우 살려내는 데 성공하죠. 그리고 어딘가 급하게 달려가는 레이를 뒤쫓아온 말로 죽고 나서 뇌가 어떻게 활동하는지 녹화해 놓고 분석해 보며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에 조금씩 흥분하는 이들.

어찌되었든 처음 시도는 어렵지만 두 번째는 거뜬했는지 그날 밤 광란의 축하 파티를 벌이며 한껏 마음이 들뜨죠. I gave her out of saved her life. 그리고 제이미도 두뇌가 맑아진 듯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전 여자친구의 환각 또한 보게 됩니다. 그날 밤 씻고 잘 준비를 하는 코트니 에 게도 나타나 는 이상한 현상. 저처는 코트니 계속 원 상태 로 돌아 오자 겁에 질린 코트니 는 자꾸 욕실 에서, 나는소 리에 엄청난 두려움 을 느끼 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로의 차례. 그러나 그녀도 어딘가 무섭고 찜찜한 환각을 보게 되고 한구의 시체를 보고선 깨어납니다. 청소부가 들어오는 시간 때문에 하루에 한 명씩만 실험하기로 했었는데, 공부하다가 이제서야 합류한 소피아는 공부에 대한 압박에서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기 위해 바로 자기를 실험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학창시절 자신이 싫어했었던 학생을 괴롭히며 그녀의 사생활 사진까지 유출시키는 환각을 보게 되고, 그 타이밍에 나머지 4명은 청소부와 관리인이 지하로 내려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뭐랄까? 제이미가 화재경보기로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her, let's go, let's go. 나머지는 소피아를 살리고선 바로 탈출하죠. Okay. Okay, right. 다시 또 무사히 성공한 기념으로 신나게 파티를 벌이는 이들! 그런데 한 여자아이가 코트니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사실 9년 전 자신의 운전 실수로 차가 강에 빠져버리고 억울하게 죽어버린 어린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그 당시의 상황이 생생하게 눈앞에 펼쳐지죠. 파티가 끝나고 집으로 간 말로에게도 여태까지 숨기고 있던 사실이 자꾸 생생하게 떠오르자 레이에게 털어놓습니다. 그녀는 근무 중에 해파리에 쏘여 중태에 빠진 남자에게 약물을 잘못 투여해서 죽게 만들고 이를 은폐했었다는 이야기였죠. 같은 시각 코튼이는 옛날 기억에 사로잡혀 자기가 동생을 죽였다는 죄책감이 극에 달합니다. I think I'm going c r a z 그리고 집안에서 다시 또 환청을 듣게 되고 분노에 가득 찬 동생을 보고선 잔뜩 겁에 질려버리죠 다급하게 창문을 통해 비상계단으로 도망가지만, 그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 소식은 금세 학교로 전해지고 크나큰 충격을 받은 나머지 친구들 자기들이 했던 만행이 들통나면 무조건 퇴학당할 것이라 뻔히 알고 있었던 이들은 사태가 더 심각해지기 전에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은 모두 없애버리자는 의견을 모읍니다. 말로는 코트니의 휴대폰이 보관되어 있는 시체실에 가서 입수하고 다시 나가려 하자마자 뭔가 안 좋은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자기 때문에 죽어버린 환자의 환영이 보이고, 같은 시각 씻고 있었던 제이미에게도 싸늘한 공기가 불어옵니다. 사실 제이미는 예전 여자친구를 임신시키고, 어린 마음에 나몰라라 잠적했었던 기억이 떠오르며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죠. 그리고 사후세계를 경험하고 온 소피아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지멋대로 움직이더니 자기가 상처를 준 친구의 환영을 보게 되죠. 이들은 코트니가 죽기 전에 녹화했던 영상을 보며 각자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 환영으로 나타나 이들을 괴롭힌다는 사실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결책이라고 생각해낸 건 진심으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 곧바로 소피아는 예전 친구를 찾아내서 진심으로 사과하며 용서를 받고, 제이미 또한 전 여자친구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며, 늦게나마 꼭 자기가 책임지겠다는 모습이 비춰집니다. 반면, 굉장히 심리가 불안정해 보이는 말로. 사실 그녀는 한 가지 진실을 더 숨기고 있었는데 자신의 실수로 환자를 죽인 것도 그렇지만 부검 보고서까지 위조하여 마치 자연사가 된 것처럼 꾸며냈던 것이었습니다. Her. As as 상대가 존재하지 않아 현실 세계에서는 사과할 수 없었던 말로는 누구의 도움도 없이 다시 사후 세계로 들어가는 위험한 선택을 합니다. Sir. 죽고 나서 많은 시간도 경과하고 전혀 사과를 받아줄 생각이 없는 피해자로 인해 점점 암흑의 세계로 빠져들어가죠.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이자 절망감에 빠져버리고 이대로 포기할 수 없었던 레이는 최후의 방법을 쓰기로 합니다. 그때 멀리서 코트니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레이의 간절함에도 응답하듯 기적적으로 다시 의식을 되찾게 되죠. c o u r t n e <목소리> 이후 말로는 퇴학당할까봐 은폐했었던 사실을 전부 학과장한테 털어놓으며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목소리> 이 영화는 1990년에 개봉한 유혹의 선이라는 영화의 리메이크작으로 사후세계를 체험하기 위해 유별난 실험을 한 의대생들이 예기치 못한 환각을 보면서 위기에 빠지는 이야기입니다. 잠시 죽었다가 다시 살리는 아주 위험한 짓을 감행하고 각자의 경험을 토대로 이루어진 사후세계로 초점이 맞춰지는데 공통점은 모두 자기도 모르게 살면서 가장 강하게 각인되었던 죄책감이 발목을 잡는 것이었죠. 사실, 사후세계라기보다는 두뇌활동이 풀가동되면서 잊고 있었던 죄의식의 감정도 커지게 되고 그것이 곧 환각으로 보인 것이라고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못을 잊으려 하기보다 상대에게 용서를 구하거나 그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자기가 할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고 나름 신박한 소재에 SF와 공포를 적절히 잘 섞고 나서 특별히 지루한 부분이 없이 이야기를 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풀영상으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영화 플랫 라이너였습니다.